아, 농담이었죠. 치약으로 머리를 왜 감아요?
언제 또 좋다며. 두피에 자극돼서 탈모도 예방되고 발모 효과도 있고. 뭐 이렇게 계속 감아보니까 시원하고 좋은 것 같길래 계속 감았지.
아니, 바보예요? 아니, 농담이지. 그걸 믿고 진짜 감으면 어떡해. 아니, 한 달이나 그랬다고요? 아, 이게 손이 문제가 아니네, 손이.
아, 뭐야. 나처럼 김일리한테 예민한 사람한테 그런 농담을 하면 어떡해? 내가 김 여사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소중한데.
아니, 나 하도 놀려먹으니까 그랬지, 뭐. 아, 어떡하냐, 이거 두피 다 일어났겠네.
아이, 벌써 다 일어났어. 그리고 약간 냄새 나는 것 같아.
내...
입냄새.
이...
그래서 내 병원 가보려고. 치과에.
아, 뭐야, 진짜! 아, 정말! <laughs> 아니, 머리에서 입냄새가 왜 나냐고! 줘요.